2008년 대한민국을 I'm your man 열풍을 불게 했던 SS501 다들 기억하시죠? 하이라이트 부분이 마성의 중독성을 불러일으키는 바람에 수능 금지곡이라는 타이틀로 불리기도 했었는데요. 작년에는 문명특급의 숨듣명 콘서트에 SS501 멤버인 김규종과 허영생이 깜짝 등장하기도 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반가움을 자아냈죠. 그런데 SS501 하면 빠질 수 없는 멤버인 김규종 또한 호남 출신인 것 알고 계셨나요? 김규종은 전라북도 전주시 출신으로 SS501 멤버들 중 유일한 비수도권 출신이라고 합니다. 유년 시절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전주에서 보낸 전주 토박이 김규종. 오늘은 SS501로 큰 인기를 얻었던 가수이자 탤런트로 활동하고 있는 김규종에 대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김규종은 1987년 2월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우아동에서 1남 1녀 중 장남으로 태어납니다. 그는 전주 토박이답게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모두 전주에서 학창시절을 보냈는데요. 보고 계신 이 사진이 바로 김규종이 전주 동신초등학교, 전주 기린중학교, 전북대학교 사범대학 부설고등학교를 다닐 동안의 사진인데 초등학생 때부터 고등학생 시절까지 지금의 모습과 큰 변화가 없다는 것이 신기하게 느껴지네요. 김규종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가수의 꿈을 키웠는데요. 그 가수라는 꿈에 대한 의지는 대단했습니다. 부모님께서 일하러 가시면 혼자서 여동생을 챙기면서 집에서 노래 연습을 하면 시끄러울까봐 비 오는 날에도 우산을 쓰고 나가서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여러 군데 수십 번 오디션을 보러 다녔지만 모두 떨어지죠. 그래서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다, 다음은 없다라는 결심을 하고 DSP의 마지막 오디션을 보는데 드디어 합격이라는 결과를 얻게 되는데요. 이때의 일화도 재밌는데 오디션 보러 가던 중 교통사고를 당했는데도 병원에 안 가고 DSP로 갔다고 하네요. 그의 가수에 대한 열정을 알 수 있는 일화죠. 데뷔하기 전에는 자취를 했는데 자취하면서 전기도 끊기고 손빨래도 찬물로 해야 하는 어려운 생활을 했지만 그러면서도 데뷔에 대한 꿈을 놓지는 않았습니다. 드디어 2005년 6월 김규종은 SS501이라는 그룹 이름으로 데뷔곡 경고로 KM쇼 뮤직탱크에서 데뷔하게 됩니다. 데뷔 하루 만에 엠카운트다운 MC를 진행하게 되고 데뷔한 지 3달도 되지 않아 1만 명의 팬들과 팬미팅을 진행하는 등 그는 SS501로서 성공적인 데뷔를 마칩니다. 같은 해 싱글 2집 스노우 프린스라는 곡도 큰 인기를 끌었는데 이 앨범으로 많은 여성 팬들을 확보하게 되었죠.
결국 연말에는 MBC 가요대제전, SBS 가요대전에서 신인상을 휩쓸게 됩니다. 2007년에는 데뷔 564일 만에 인기가요에서 포 찬스라는 곡으로 지상파 첫 1위의 영광을 얻습니다. 이후 각종 음악방송에서 1위를 휩쓸면서 5관왕을 달성했죠. 김규종은 예능에서도 자주 얼굴을 비췄는데요. 2006년 무한도전 미쉐리 특집에서부터 시작해서 스타골든벨 스타킹 만원의 행복, 라디오스타 식신로드 세바퀴, 강심장 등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두각을 보였습니다. SS501은 해외 진출에서도 성공적인 성과를 보였는데 2008년에는 일본 골든디스크 시상식에서 한국 가수 최초로 신인상을 수상합니다. 또한 2009년에 대만에서 발매한 앨범이 음반 음원 차트 모두 동시에 1위를 차지했고 직후 국내에서도 발매한 Love Like This는 음원이 공개되자마자 거의 모든 음원 차트의 상위권에 진입하고 엠넷 차트에서 7주 연속 1위를 기록하는 등 선풍적인 인기를 보였죠. 이렇게 아이돌 그룹으로서 성공했으나 김규종은 늘 조용하고 겸손한 성격으로 유명했는데요. 선후배 상관없이 90도로 숙여서 인사를 한다는 점이 많은 대중들에게 호감이 되었습니다. 더쇼에서 1위를 했을 때 후배 가수들에게 한 명씩 인사를 하고 무려 4세대 차이인 신인 임팩트에게도 90도로 숙여 인사를 한 일화가 유명하죠. 이후 단독으로 컬투쇼 보이는 라디오에 출연했을 때도 이전 컬투쇼 공개방송을 할 때 비가 내려 모두 비를 맞아 공연을 했는데 본인들 때문에 비가 와서 너무 미안해했고 당시에 트와이스도 비를 맞았다고 하자 김규종은 자리에서 일어나 생방송 중에 트와이스에게 90도로 숙여 사과를 해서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부지런한 성격 탓에 숙소 생활을 할 때 요리, 청소 등 집안일을 거의 도맡아서 했다고 하네요. 그저 잘생긴 얼굴과 반전 매력이죠. 다시 SS501 그룹 활동으로 돌아갈게요. 2010년에 발매한 Love Ya 또한 공개되자마자 소리바다의 1위에 진입했고 뮤직뱅크에서 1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같은 해 7월 SS501은 열린음악회를 통해 마지막 무대를 장식한 후 그룹 활동을 중단하고 솔로 및 개인 활동을 주력으로 하겠다고 밝히죠. 이렇게 가수로서의 커리어가 대단한데도 그는 연기자로서의 면모도 톡톡히 보여주었는데요.
2005년, 즉 데뷔한 해에 MBC 시트콤 논스톱5에 김규종 역으로 카메오 출연한 것을 계기로 2006년에는 엠넷에서 방영한 힙합 뮤직 드라마 브릭에 출연해 SS501 멤버들 중 가장 먼저 연기자로 변신합니다. 2009년에는 웹드라마 세티의 남자 주인공 호신 역에 캐스팅되어 연기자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죠. 세티는 공개 3일 만에 조회수 60만 건을 돌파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2011년 4월에는 뮤지컬 궁의 주인공 이신 역에 캐스팅되었는데 6월부터 일본 도쿄에서 진행된 공연에서 전석 매진이라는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이후 1년마다 한 작품씩 꾸준히 출연하면서 안정된 연기를 보여주고 있죠. 김규종은 SS501로서의 활동을 사실상 중단한 이후부터 2012년 고봉실 아줌마 구하기, 2014년 나를 구해줘, 2015년 뮤지컬 사랑은 비를 타고 등 다양한 모습으로 연기자로서의 길을 걷고 있는데요. 2019년에는 MBC 드라마 이몽에 출연이 확정되어 성준수 역으로 첫 지상파 드라마에 출연하기도 합니다. 또한 독립영화 이 안에 외계인이 있다에서도 출연하며 2021년 백마탄 역으로 첫 스크린을 통해 영화에 데뷔하고 영화배우로서의 면모도 보여주었죠. 그러면서도 자신이 그토록 갈망했던 가수의 꿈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2011년 솔로 앨범을 시작으로 2019년까지도 계속해서 솔로 앨범을 발매하며 노래 그리고 연기 어떤 것도 포기하지 않고 엔터테이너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 활동을 하며 슬럼프도 역시 있었지만 원래 너무나 하고 싶었던 가수이기 때문에 팬의 수에 관계없이 늘 감사하고 행복하다고 하네요. 김규종은 원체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을 가진 탓에 여타 인기 아이돌들처럼 연예인으로서의 논란을 겪은 적도 별로 없는데요. 그나마 논란이라고 한다면 열애설 정도가 있는데 2019년 7월에 일반인 여자친구와 일본으로 여행을 다녀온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렸다가 바로 삭제하였는데요. 일본 불매운동이 한창일 시기라 비난 여론이 일었고 결국 김규종은 당일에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과문을 올립니다. 하지만 언론을 통해 여자친구가 한국에 거주하는 일본인이며 여행을 최근에 간 것은 아니라고 해명했죠. 일본 불매운동은 자발적인 참여를 목적으로 하는데 단지 일본인 여자친구와 일본으로 여행을 갔다는 이유로 무작정 비난하는 행태에 대한 비판 여론도 많았습니다. SS501 활동 때는 김현중 등 인기 멤버에 묻혀 존재감이 없다는 소리도 나왔지만 역시 인생은 길고 착한 사람이 살아남나 봅니다.
자신의 길을 천천히 걸어가며 조금씩 필모그래피를 쌓아가고 있는 김규종. 여전히 꾸밈없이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영화에도 많은 도전을 해보고 싶다고 밝힌 그가 앞으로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감사합니다.